위중한 가운데 있습니다. 아바라보라 되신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하신 예시 알게 하시면 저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능력의 능력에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역사하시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믿고 구원만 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바라보라 되신 아버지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담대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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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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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아바라 석봉골 사랑하는 아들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이 아버지를 주의 종과 더불어 아버지 연계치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믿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버지 말씀해 보니 한 사람의 천을 쫓고 둘이 만을 쫓는다 했으니 하나님 아버지 시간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악한 것이 다 떠나지 믿습니다. 하나님 문음자 강사님 아버지 이러는데 아버지 주여 걸림돌이 마귀 사탄 다 물리쳐 주셨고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근심 걱정 다 떠나게 해주셨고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고 성령 하나님 도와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석봉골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악한 거 다 떠나게 하시고 아버지 신앙생활 아버지를 만나고 하나님께 향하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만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악한 거 다 떠나게 하시고 모든 거 하나님 영광 받으셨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일어나서 악수 한번 하고 가요. 좀 저렇게 악수 딱 하고.